월든, 헨리 데이비드 소로 지음. 고전 명작 소개. 월든은 미국의 사상가이자 작가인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매사추세츠주의 월든 호숫가에서 약 2년간 자급자족하며 살았던 경험을 기록한 책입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19세기 미국에서 하버드대 출신으로 교사, 작가, 측량사로 바쁘게 일하며 살았어요. 그는 어느 날 문득 문명이 주는 풍요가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까? 라는 질문을 시작으로 물질주의와 반복되는 삶의 회의를 느끼게 되었죠. 결국 그는 1854년 모든 걸 버리고 월든 호숫가에서 작은 오두막을 짓고 홀로 살기로 결심합니다. 소로는 그곳에서 자급자족하며 최소한의 것으로 살았고 그 과정에서 깨달았죠. 인간은 불필요한 것들에 얽매여 진짜 삶을 잃어버리고 있다. 진정한 자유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풍요에서 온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삶을 단순하게 만들어야 한다. 단순하게, 단순하게. 월든 호수 위로 떠오르는 햇빛을 바라보며 소로는 당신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지금 진짜로 살아가고 있나요? 소로의 가르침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